일본의 수출 규제로 반일 감정이 확산되면서 일본 대신 독도를 찾는 관광객이 늘고 있습니다. 올 들어 지금까지 지난해에 비해 삼십 퍼센트 정도 늘었는데요. 일본 여행을 취소한 관광객은 백삭을 할인해주고 에스엔에스에서도 독도 여행 인증샷이 선풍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민방 네트워크 티비씨 대구방송 이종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포항 여객선 터미널, 상주에 사는 김주환 씨 가족이 울릉도 가는 배를 기다립니다. 두 달 전부터 준비한 이번 여행에서 형님 가족을 포함한 열한 명은 독도를 꼭 가볼 계획입니다. 반아베 정서가 커지면서 우리 땅 독도를 직접 가보고 영토 주권을 되새길 각오입니다.
독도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요즘 일본 불매운동 때문에 분위기가 안 좋고 해서 사진이나 그런 데서 보는 게 아닌 실물에서 직접 한번 독도를 한번 보고 싶습니다.
김주환 씨 가족처럼 대합실을 가득 채운 관광객 가운데 대다수가 독도를 찾을 계획입니다.
일본 뭐 불매운동이라든지 이런 여행 가기가 조금 찝찝한 감도 있어서 올 여름 휴가는 울릉도로 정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 강화에 따라 반일 감정이 확산되면서 일본 대신 독도를 찾는 관광객이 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도 독도를 다녀온 국민들의 독도 인증샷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포항에서 울릉도와 독도를 오가는 여객선을 운항하는 한 선사는 일본 여행을 취소한 승객에게 운임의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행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삼십 일까지 계속되는 행사에는 열한 개 팀 삼십 명이 이미 예약을 마쳤고 전화나 이메일로 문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독도 관광객은 올 들어 이달 일 일까지 십칠만 이천오백십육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반일 감정이 커지면서 일본의 항의의 뜻으로 우리 땅 독도를 찾으려는 사람들은 계속 늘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씨 이종웅입니다.